네, 공장장입니다. 최근에 대형 은행들의 집단 EDX 마켓이 가장 지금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XRP의 편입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만약에 이게 편입이 된다 그러면 EDXM의 거래소는 누구를 뛰어넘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1위인 바이낸스, 창평차오가 맡은 바이낸스 거래소를 뛰어넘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지금 미국 시장에 굉장히 팽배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EDX 마켓이 도대체 뭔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쉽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 airdrop 이슈가 일정이 좀 나왔어요. Airdrop 일정이 확실하게 좀 나왔습니다. 그 이야기, XRP 보유자는 스파크 토큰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airdrop 이야기까지 오늘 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그러면 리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시장에서 가장 핫한 섹터, 이미 시작한 섹터는 바로 왼쪽에 보이시는 네옴시티 섹터입니다. 이 네옴시티에 코인이 달라붙었다면 여러분들 이 코인이 얼마나 상승을 할까요? 참고로 주식시장에서는요, 네옴시티 또는 사우디라는 것이 스쳐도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는 실정입니다. 주식은 이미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코인은 언제 시작할까요? 지금 시작을 울렸다는 겁니다. 경종을 울리면서 스타트를 했다는 겁니다. 스쳐도 1000%가 갈 수밖에 없는 네옴시티 코인을 제가 여러분들 100% 공장장이 나눠드리겠습니다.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전화번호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스쳐도 1000% 갈 수밖에 없는 네옴시티 코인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지금 바로 빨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내셨다고 판단되고요. 리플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분 쳐다만 봐도 짜증이 나지 않습니까? 이분은 어떻습니까? 더 짜증나죠? 이분은 쳐다보기가 힘들 정도로 짜증이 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바이낸스 역시 토큰도 지금 위험하다는 이야기. 이렇다고 하면 여러분들 불안해서 코인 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들이 뭉친 겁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블랙록, 시티은행, 골드만삭스, 피델리티, JP모건, 웰스파고, UBS, 맥컬린, 이런 종목들이 모건 스탠리까지 다 이분들이 모였어요. 이분들입니다. 이분들을 저는 다른 거 안 봅니다. 이분들의 돈을 보는 겁니다. 돈을 쏟아 붓겠다는 겁니다. 어디다? 어디다? 암호화폐에다가. 암호화폐에다가 돈을 쏟아붓겠다. 그게 바로 EDX 마켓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의 이것. 그런데 이분들 특징이 뭡니까?
매우 기민하죠. 매우 strict합니다. 엄격하다는 거죠. 왜? 어설픈 암호화폐 가져다가 패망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어설픈 거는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러면 지금 바이낸스를 뛰어넘을 수밖에 없는 이 EDX 마켓에 들어갈 코인은 폭발적인 자금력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저는 조심스럽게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이야기는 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에 이 종목들이 다 편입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편입이 되는 순간 이 종목들은 그냥 날아갈 것입니다. 자, 스파크 airdrop은 언제 발생하나요? 2020년 12월 12일부터 XRP 보유자 스파크 토큰 1대1로 airdrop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XRP를 지원하려면 거래소에서 XRP의 상태를 검토를 해야겠죠? 그럼 플레어 토큰은 언제 출시되나요? 지금 플레어 네트워크를 통해 토큰이 전달이 되고요. 참고로 스파크 클레임은 네트워크가 6개월 이상 활성화되는 후에 만들어지지만 네트워크 6개월 이상 활성화된 후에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2024년 플레어 토큰의 세계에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일단은 2024년에 토큰당 얼마? 최대 1.5달러. 1.5달러까지 급등을 할 수 있을 거고요. 2025년과 2030년 사이에 스팟 가격 예측이 매우 높게 지금 시장에서 도는 거는요. 얼마 불고 있습니까? 3달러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일정 나왔습니다. 2023년 1월 9일부터 2주 이내에 플레어를 배포할 최신 거래소 목록 쭉 나오죠. 바이낸스, OKX, 크라켄, 넥소, 쿠코인, 후오비, 게이트아이오, 비트파이엑스. 여기에 언제부터? 1월 9일부터 2주간 플레어 배포할 최신 거래소 목록입니다. 참고로 거래소마다 다 일정이 좀 달라요. 그 일정은 이렇게 제가 직접 운행하고 있는 이 방입니다. 후오비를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맞춰드리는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 참여할 수 있는 방법도 역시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거고요. 현재 지어지고 있는 삼성전자와 이재용 네옴시티는요, 2023년도 최고의 코인이 될 겁니다. 스쳐도 1000% 갈 수밖에 없는 무슨 코인? 바로 네옴시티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올인하시면 2023년도는요 정말 꿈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